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벧엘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31 왕이었더라.
오늘은 종이 되면 왕을 이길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큐티의 3월호, 4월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큐티를 펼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른쪽 면이 약간 새롭게 단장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읽고 묵상한 뒤에 묵상 내용을 노트하는 공란도 있지만 새벽기도의 말씀 이렇게 써져 있는 공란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새벽 말씀 메모를 하시고 또 금요기도의 메모를 하시면 평생에 귀한 또 영적 기록이 되고 또 영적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귀한 자산이 될 줄 믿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우리 3월호 또 4월호 큐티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한층 더 성숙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요단강 서쪽 지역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정복했느냐가 나와 있습니다. 어제 본문은 요단강 동쪽입니다. 요단강 동쪽은 아직 모세가 이스라엘을 인도할 때, 지도할 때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요단강 동쪽 지역을 어떻게 정복하고 이겼냐를 살펴봤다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모세를 뒤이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주셔서 요단강 서쪽의 곳곳을 정복했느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8절을 보시면 그 내용이 나오죠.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요단강 서쪽 지역을 정복했는데 그곳을 간단하게 정복했다라고 기록할 수 있지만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했던 그 지역과 그 지형과 전혀 다른 곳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8절에 보시면 산지였죠. 산지. 산지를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산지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지만 있었느냐? 평지도 있었죠. 또 아라바라는 곳은 어느 곳이냐 하면 남쪽 지역에 있는 사해바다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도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또 다른 도시입니다. 그리고 경사지입니다. 산지도 아니고 평지도 아닌 가파르게 올라가 있는 경사지죠. 또 광야. 이 광야는 40년 동안 헤매던 그 광야와는 또 다른 모양의 광야입니다. 같은 광야이긴 하지만 또 네겝이라고 되어 있죠. 이 네겝은 네게브라고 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이 주로 살았던, 비가 많이 내리면 수풀이 우거진, 하지만 비가 조금이라도 내리지 않으면 완전히 땅이 쩍쩍 갈라지는 아주 독특한 지형이 이 네게브 지형 혹은 네겝이라고 표현된 곳입니다. 그곳 또 그 지역이 바로 가나안의 중심부죠. 여섯 족속이 살고 있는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독특하고 처음 경험해 본 지형 그리고 많은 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정복했다라는 뜻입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낯선 땅이었지만, 불리한 곳이었지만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7절 후반부에 나오죠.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더라. 하나님께서 소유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곳은 경사지, 어떤 곳은 산지, 어떤 곳은 평지, 어떤 곳은 사해바다 인근의 아라바 지역, 그리고 네겝 지역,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땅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소유가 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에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네가 발바닥 밟는 그곳, 그곳이 아무리 낯선 곳이라 할지라도, 산지라 할지라도, 평지라 할지라도, 경사지라 할지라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약속했기 때문에 이 땅이 이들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요단강을 건너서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땅을 봤을 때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과연 이 넓은 땅을 우리가 다 소유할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는지도 모릅니다. 언제 이 땅을 다 차지할지 모르는 그 까마득한 생각 때문에 주눅이 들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땅을 소유로 허락하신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 다 낯선 땅입니다. 때로는 산지가 나타나고 때로는 평지, 때로는 경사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많은 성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가 밟는 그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전진할 때, 믿음으로 주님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맡겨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이 3월 2일인데요. 작년 3월 첫째 주일이 3월 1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1년이 지났죠. 1년이 지나고 하루 이제 넘어왔는데 3월 1일이 처음으로 우리가 온라인 주일 예배로 전격 전환이 되어서 온라인 예배를 드렸던 때가 있습니다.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온라인 체제로 변화되어지고 모든 것들이 생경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영상 3분 묵상 영상 하나 만들 때도 6시간, 7시간 걸리면서 전전긍긍했는데 제가 세어보니까요, 우리 창일교회 유튜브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영상이 거의 1000개입니다. 1000개. 1000개가 되었고, 그리고 각 부서별로 또 채널이 생겨서 다 합하면 1000개가 훨씬 넘는, 1100개가 넘는 그런 영상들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하나 만들기도 그렇게 급급해서 힘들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혜 달라고 간구했던 그때가 1년 전이었는데 지나고 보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 동행하셔서 우리 창일교회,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 자녀들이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가는 앞길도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 자녀들과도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 낯선 곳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유로 삼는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요? 자, 9절 이하를 보시면 왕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또 하나는 베델 곁 아이 왕이요 라고 말하면서 왕들의 이름이 쭉 나오면서 전체 왕이 몇 명이라고 되어 있죠? 24절에 모두 31왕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왕들이죠. 이 왕들의 이름을 이렇게 자세하게 31명이나 묘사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에는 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왕이 없어요. 왕이 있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한 사람을 중심으로, 절대 권력을 중심으로 군주 국가가 되어서 군사를 모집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군사 조직이 잘 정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오합지졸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 왕, 여호수아 왕 아닙니다. 왕이 없습니다. 언뜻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는 다 왕들 중심으로 강력한 군사 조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왕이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왕, 여호수아 왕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지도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가 번거롭지만 한번 본문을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 어떻게 시작합니까? 요단강 동편에서 승리하고 이겼던 이유가 여호수아 1장 1절에 있죠. 맨 앞쪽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첫 단어가 뭐죠? 모세를 어떻게 수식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 왕이 아닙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종 모세가 이끄니까 요단 동편을 정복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왕 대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종이 모세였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호수아 맨 끝장을 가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29절 말씀. 이제 여호수아가 죽을 때가 됐습니다. 유언을 남기고 이제 천국으로 가기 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4장 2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예전에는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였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죽을 때가 되니까 성경이 여호수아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삶을 돌아보니까 야, 한 번도 하나님 거역하지 않고 철저하게 순종했던, 그래서 여호수아 앞에 뭐라고 표현하죠? 여호와의 종이었더라. 그래서 요단강 서쪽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왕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나도 왕이 되어야 될 것 같다? 아닙니다. 내가 종이 되면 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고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호와의 종이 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를 주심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이 세상의 왕들이 있습니다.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이 세상 권세를 가진 수많은 권력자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면 될 줄 믿습니다. 만군의 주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여호와의 종이 될 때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도 여전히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때 주님 앞에 순종하며 복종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래서 요단강 동편뿐만 아니라 낯선 땅이었던 요단강 서편도 정복하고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우리 창일교회 가운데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합니다.